안녕하세요. DIY 아이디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처음 이렇게 뜨개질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비디오를 준비를 했어요. 네, 간단하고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걸 한번 오늘 해볼 겁니다. 일단 체인을 만든다고 아시면 되고요. 더블 체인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일반 체인보다 훨씬 더 좋은데요. 더 강력하기도 하고요. 네, 여러분 혹시 뭐 어려운 거 있으시거나 여러 가지 의견 있으시다면 코멘트 남겨주시고요. 일단 더블 체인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네, 어떤 실이든 어떤 바늘이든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맞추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일단 시작해 볼게요. 네, 기본 이렇게 묶어주시는 거 아시죠? 기본으로 한번 이렇게 엮어주시고 빼줘요. 보이시나요? 다시 한번 빼주세요. 바늘을 이렇게 이제 넣어서 두 개 고리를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두 개 고리 중에 하나만 이렇게 빼준 거죠? 그런 다음에 다시 이렇게 실을 끊어, 끌어와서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다 빼줄게요. 한 개 뺀 다음에 지금 두 개 뺀 거죠? 이제는 고리에 하나만 걸려 있는데요. 자, 아까랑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한 개만 빼주고 두 개 빼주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세요. 네, 한 개 빼주시고 두 개 빼주시고 천천히. 네, 이만큼 왔죠? 다시 이렇게 넣어서 네, 일반 체인보다 더블 체인이 더 뭔가 쫀쫀해요. 이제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죠? 이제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넣어서 실 넣어서 하나 빼고 두 개 빼고 넣어서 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 정도 됐어요. 패턴이 거의 이제 좀 보이시나요?
자, 이제 돌아가면서 다시 해주는 거예요. 보시다시피 별로 복잡한 게 없죠? 일단 오늘 더블 체크, 아니 더블 체인 <laughs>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에 오셔서 여러가지 다른 재밌는 DIY 아이디어들 그리고 뜨개, 어, 그런 동영상들 감상해 주시길 바랄게요.